자, 안녕하세요. 비덴트 잠깐 좀 보고 가려고 합니다. 자, 근데 비덴트 잠깐 보기 전에 코스닥, 코스피 잠깐 보면 코스닥은 지금 60일 이평선 쪽으로 이렇게 좀 만나러 가죠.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이번 주 초반은 흐름이 좀 좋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지금 분위기상 보면. 자, 코스피 역시 조금 하방 쪽이 많이 좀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하방으로 조금 많이 열려 있죠. 이제 금리가 좀 상승을 해서 주식 시장에는 그닥 좀 좋은 효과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원체 비트코인이 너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주식 시장에 돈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알고 있는 지인분도 주식을 떠나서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이렇게 투자를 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 같네요. 자, 일단 비덴트를 보면 비덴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가 크게 보면은 이렇게 등락폭이 굉장히 크죠. 등락폭이 이렇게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이슈를 받아서 지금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죠. 자, 근데 저는 이거 방송을 보니까 제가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덴트 매수 영상 시점을 보니까 매수 영상 시점이 7월 21일입니다. 7월 21일. 자, 2020년 7월 21일이면 지금 거의 한 6개월이 넘었죠. 반년 이상 넘었습니다. 거의 한 1개월, 2개월, 3, 4, 5, 6, 한 7개월 정도 되네요. 7개월. 7개월 이렇게 투자를 해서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마이너스도 갔다가 그다음 상승하고 반납분도 굉장히 컸죠. 이런 등락폭을 좀 견디고 있었는데 근데 결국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아직 안 했습니다. 매도는 아직 안 했는데 지금 제 평단은 일단 제 평단은 6,050원입니다. 6,050원. 자, 평단 6,050원이고 지금 수익률은 116%네요. 플러스 116%. 자, 이때 같이 사신 분도 아마 이렇게 116% 이렇게 수익이 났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1차 매도는 여기 어딘가에 한번 진행을 한번 했었고 2차 매도는 아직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내일 시초에 약간 조금 상승이 더 있을 때 그때 바로 매도할 생각입니다. 계속 가지고 있지 않고 내일 약간 좀 상승이 오면 바로 매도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매도는 우리 같이 단톡방 있으신 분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이렇게 매도할 생각이고 좀 뿌듯합니다. 올해 이렇게 좀 가지고 있었더니 근데 굉장히 안전한 시점에 매수를 하긴 했죠. 사실 주식시장에서 막 안전한 포지션이라는 게 없지만 여기가 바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바닥이었고 이렇게 더 흘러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사실. 근데 흘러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어떤 목표가 있다면 또 가지고 가면 되겠죠.
자, 근데 다행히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좀 오래 이렇게 7개월 이상 가지고 있었더니 이런 등락폭 끝에 결국에는 상승을 해서 좋은 수익률을 가지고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원체 지금 상승 추세라 굉장히 지금 반응이 좋죠. 그래서 더 올라갈지는 미지수이지만 저는 여기까지 제 몫으로 보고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주식시장이 그닥 그닥 좋지 않습니다. 이게 애플카가 뒤집어지고 난 다음부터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 그래서 자동차주도 이렇게 급등하더니 약간 조금 횡보하는 기간을 두고 반도체 역시 조금 급하게 올라가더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주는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죠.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랠리를 이어가다가 또 조정을 받고 난 다음에 결국엔 또 상승을 하게 되겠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주식시장 또 크게 흐름이 좀 변동될 때 또 영상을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이버 TV에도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직 뭐 구독자가 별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네이버 TV 쪽에서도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고 있고 이프로TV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또 구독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네요. 자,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또 거북이 투자법이라는 주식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제 이제 영상을 또 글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또 글로 이렇게 또 올려놨죠. 자, 이런 것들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거북이 투자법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